네, 안녕하세요. 주영광TV입니다. 어떤 분이 제 이름이 주영광이라고 아시는 분이 있어요. 보통 이제 이런 유튜브 방송에서 무슨 무슨 TV 하면 이제 그 사람 이름을 많이 거의 붙여가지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저보고 이름이 주영광이냐 그러지 않고요. 주님께 영광을 드린다는 의미로 이렇게 썼고 제 이름은 정남식입니다. 예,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예. 자, 그러면 56강을 시작하겠습니다. 56강 출애굽기 15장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 한자어는 탈취물입니다. 우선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하였으나. 여기서 두 개 한자어가 나오는데 하나는 탈취물이고 하나는 욕망입니다. 우선 탈취물은 뭐 뺏었다는 말, 그런 말 알겠죠. 예, 빼앗을 탈자예요. 취자는 취할 취, 물자는 물건물. 그러니까 빼앗아 취한 물건이다. 탈취물. 예, 이건 알겠죠. 이제 우리가 이런 거 있죠. 고등학교 뭐 축구대회를 한다. 대통령기 쟁탈 축구대회, 아니면 대통령기 쟁탈 뭐 배구대회, 농구대회 그런 게 있죠. 쟁탈. 쟁은 싸울 쟁자, 탈은 뺏을 탈. 그러니까 싸워서 뺏는다. 이게 대통령기를 싸워서 뺏는다. 이게 제가 지적하는 건 이제 이 쟁탈이란 말 꼭 써야 되느냐 이런 거예요. 이게 군사용어거든요. 쟁탈이라는 것이 싸워서 뺏는다. 그러니까 물론 이긴 사람이 뺏어가는 거겠죠. 이게 참 말이 좀 심하지 않느냐. 그 고등학교 학생들 축구대회인데 뭐 우승을 해서 이제 주겠죠, 우승기를. 근데 꼭 쟁탈이란 말을 해야 되겠느냐 하는 그런 의구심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에 이런 적이 있었어요. 그 월드컵 할 때, 이제 월드컵이 내년에 있던가 그렇죠. 내년에 2021년인데, 아이고 좀 횟수가 2020년에 원래 올림픽이 있죠. 그 다음에 2022년에 월드컵이 있습니다. 예, 그래요. 그러니까 원래 2020년에 올림픽을 하려고 하다가 도쿄올림픽이죠. 그것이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2021년으로 연기됐습니다. 한 해 늦춰졌죠. 예, 하여튼 뭐 그러니까 월드컵 얘기를 하는데 이제 월드컵에서 그 두 팀이 대결하는데 그 나라의 애국가를 보내주죠. 우리나라는 애국가라고 하죠. 우리나라 국가를 그 나라 해당한 나라의 국가를 보내줍니다. 그래서 영국하고 아르헨티나가 경기를 한다 그러면 영국 국가하고 아르헨티나 국가를 보여주는데 그 국가를 보여주면서 밑에 자막이 나오더라고요. 자막이 나오는데 대부분 보니까 이 싸움을 했다, 그러니까 신이 우리를 돌봐주셨다, 그래서 승리를 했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다, 그러니까 우리는 앞으로도 신의 가호를 받고 잘 살아가겠다, 이런 전쟁의 역사가 상당히 많이 나온 걸 봤어요, 제가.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월드컵을 유심히 보면서 그 애국가 부분을 보니까, 국가 부분을 보니까 그런 게 많이 노출되어 있는 걸 봤습니다. 네. 우리나라 국가는 뭐 그렇진 않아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고 나가죠. 예, 우리 뭐 싸워서 이겨서 뭐 그런 얘기는 거기에 안 나와 있는데 하여튼 뭐 특별하게 봤습니다. 예, 예, 그래. 다음 한자를 보겠습니다. 다음 한자어는 아까 얘기 본문 읽어드리는데 욕망이라는 거, 욕심 욕자죠. 그 다음에 망자는 기대 망자, 바랄 망자 해서 원망할 때 망자는 원망할 망자의 의미도 써. 이 망자가 뭐 좋은 의도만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요. 이 원망한다는 건 좀 누구를 탓하는 거죠. 그때도 이 망자를 써요. 그 망자는 원망할 망의 뜻도 있어요. 하여튼 욕망은 욕심 욕자, 욕구 욕자, 욕심을 나타내는 거죠. 욕심을 드러내는 거죠. 뭐 부족함을 느껴 무엇을 가지거나 누리고자 함, 이렇게 사전적인 풀이가 나와 있고요. 그 한때 욕망이라는 이름의 열차 해가지고 미국의 테네시 월츠라는 이 노래 가사죠. 테네시 월츠가 그 가수 이름이죠. 예. 그 테네시 윌리엄스라는 작가가 쓴 소설이죠. 이상과 욕망 사이를 줄타기하는 나약한 인간들의 초상을 나타낸 그런 소설인데 상당히 히트를 쳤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이것이 연극으로도 나오고 그렇게 됩니다. 예. 하여튼 욕망은 욕심 욕자, 욕구 욕자, 부족함을 느껴서 무엇을 가지거나 누리고자 함. 인간의 욕망은 한이 없다고 그러죠. 정말 끝이 없습니다. 적당히 해서 만족하는 그런 거를 우리가 배워야 되겠죠. 그렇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교회를 다니고 또 성경을 읽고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적당한 데서 자기 분수에 맞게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자기가 오히려 남한테 100% 줄 수 있을 정도의 욕심, 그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지나가겠습니다. 다음의 한자어는 신입니다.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11절에 나옵니다. 여호와여, 신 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이까? 에서 나옵니다. 신, 신이라는 거 우리 너무 많이 쓰죠. 우선 이제 사전적인 풀이는 이렇게 돼 있어요. 불가사의한 능력을 가지고 자연계를 지배하며 인류에게 화복을 내린다는 초월적인 존재죠. 그렇죠. 신은 초월적인 존재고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존재죠. 사전적인 풀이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 한자는 기이라는 한자인데요. 기적 기자, 신기할 기자, 그 다음에 이자는 다를 이자. 그러니까 이제 기이하다는 거는 남다른 그런 특별한 기적 같은 거, 신기한 거, 그런 걸 기이하다고 그러죠. 이제 기네스북이 기이한 것들을 모아놓은 그런 책이죠. 자, 그 다음에는 구속입니다. 출애굽기 15장 13절에 나옵니다. 본문을 우선 읽어드리겠습니다. 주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자, 여기서 구속. 이 구속은 사람을 얽어매는 것도 구속이지만 여기서 구속은 그 뜻이 아닙니다. 구원할 구자에 속죄할 속자. 그러니까 구원해서 죄를 속죄해준다. 그런 뜻이에요. 구속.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성경의 한자를 배우고 연구하는 것도 이런 것 때문이죠. 여기서 구속한다 하면 사실 우리가 이제 얽어매는 거, 아까 얘기한 그런 것들의 의미로 쓰이지, 이렇게 구원해주고 죄를 속량해준다, 이렇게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죠. 여기 또 본문을 보면 말이죠. 이게 구속하는 게 그런 뜻인가 하고 의구심을 가질 수 있어요. 보면 거기 13절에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주인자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그러니까 주께서 얽어매신 백성을, 혹시 이거 아닌가? 근데 그건 아닙니다. 주께서 이제 백성을 구해주시고 죄를 속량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한자 공부가 필요하다. 우리 한글을 물론 무시할 수는 없어요. 우리 한글 중요하죠. 그렇지만 이제 이런 것들을 혼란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지금 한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에 한자는 낙담입니다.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자, 낙담이란 말은 떨어질 낙자예요. 그러니까 담은 쓸개 담자. 이게 마음 담자도 있어요. 우리 쓸개, 우리 몸에 쓸개가 다 있죠. 간하고 쓸개, 간 밑에 붙어있는 쓸개. 이게 낙담이라는 거는 어떤 바라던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아서 마음이 몹시 상할 때 낙담했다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왜 여기 쓸개담을 썼느냐. 근데 이 쓸개담에 마음 담자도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떨어졌다. 그러니까 그런 어떤 기대했던 것이 물거품이 됐다. 낙담했다. 그러죠. 이 쓸개담자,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이 쓸개라는 말을 많이 써요. 조사해 봤더니 우리가 이제 간 쓸개를 다 내줬다 하고 하죠. 내 자존심을 버렸다 할 때 간과 쓸개도 다 내줬다. 배알도 없다. 뭐 그런 얘기도 하고, 애간장을 녹인다. 여기서 이제 이건 우리 장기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지, 담자는 뭐 구체적인 글자는 안 나와 있는데 애간장을 녹인다. 그래서 뭐 속이 탈 때 그렇게 얘기를 하죠. 간담이 서늘하다. 이게 간하고 담은 간과 쓸개가 서늘해졌다. 그러니까 아주 굉장히 위급한 상황에 닿았을 때 그때 간담이 서늘해졌다. 또 간 떨어지는 듯하다 하는 그런 말도 있죠. 갑자기 놀랐을 때 쓸개 빠진 인간이다 하고 그런 이 사람들을 비평할 때 하는 말이죠. 쓸개가 없는 동물이 있대요. 뭐 간하고 쓸개 다 있는 것은 아니고요. 간은 우리 몸의 화학공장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쓸개 빠진 인간하고 이제 욕하는데, 실제로 쓸개가 없는 동물이 말이 쓸개 없대. 말. <clears throat> 사슴도 쓸개가 없고요. 낙타, 쥐, 코끼리, 고래 이런 동물들은 쓸개가 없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낙담이란 말은 그렇게 쓰였고요. 다음에 한자는 침묵입니다. 15장 16절 본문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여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여기 통과란 말도 이번에 소개를 해드리는 한자입니다. 우선 침묵. 침묵의 침자는 물에 잠길 침자예요. 물에 잠긴다.
그 다음에 묵자는 잠잠할 묵자. 예, 침묵한다는 건 이제 조용하다는 얘기죠. 침묵. 말없이 조용히 있는 게 침묵이죠. 예, 침몰한다. 침수가 됐다. 예, 물에 잠길 침입니다. 그 다음에 묵은 잠잠할 묵. 그러니까 침잠한다. 침잠. 예, 물속에 빠져서 조용히 있다 하는 게 침잠이죠. 침잠. 예, 잠수함도 이 잠잠할 묵에 잠자를 씁니다. 예, 잠수함은 물속에 들어가는 거죠. 예. 예, 물에 잠기는 거죠. 침잠한다는 거는. 자, 다음에 한자는 아까 본문에서 방금 읽어드린 통과, 통할 통자에 지난다, 패스했다 그러죠. 과, 통과한다. 자, 예, 통과는 어딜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통과 의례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출생하거나 성년, 결혼, 사망 이런 거는 우리 인생에서 꼭 한 번씩 겪어야 되는 거죠. 이 결혼은 뭐 전에는 통과 의례로 꼭 해야 되는 거지만 요새는 그런 개념이 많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성년이 돼서 성년식을 하고, 출생을 하면 성년이 되고 결혼도 하고 이제 어느 정도 살다가 죽게 되죠. 이런 것들이 이제 통과 의례다. 그래서 새로운 상태로 넘어갈 때 겪어야 하는 그런 의식인데, 이 프랑스의 주네프라는 사람이 통과 의례라는 말을 처음 썼다고 그래요. 통과 의례. 통과. 그리고 이제 우리 과반수의 과자에 나와서 설명드리면 뭐 어디 표결을 하는데 과반수가 넘었다 이렇게 말하면 그건 틀린 말이에요. 과반수였다. 그러니까 100명이 표결에 참석해서 51명이 되면은 과반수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과반수가 되어서 통과가 됐습니다. 그 법안은, 그 안건은 통과되었습니다. 근데 과반수를 넘었다 하면 사실 서울 역전하는 것처럼 말을 두 번 강조하는 셈이 되죠. 그러니까 과반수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올바른 표현입니다. 예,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에 한자는 성소입니다. 17절에 나오는데 17절 말씀 우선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성소. 거룩할 성자에 장소 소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장소. 오늘날 우리가 예배 드리는 장소가 바로 이제 성소 같은 그런 똑같은 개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새 성소라는 말을 안 쓰죠. 교회라고 그러죠. 교회, 가르칠 교자에 모일 회자. 근데 이게 엄밀한 의미에서는 이 교회라고 하면 안 되고요. 교회당이라고 해야 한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당에서, 그러니까 그 당자가 집당자거든요. 당자 중에, 집당자 중에서 좀 우아한 집을 당이라고 그래요. 보통 집은 집 가짜를 가라고 하는데 이 당자는 좀 어느 정도 예의도 갖추고 그런 집안을 당이라고 그래요. 그런 곳을. 그래서 교회당. 근데 교회당보다는 또 어떤 분이 이제 글을 썼는데 예배당이 맞다. 예절을 갖추어서 절배자예요. 절을 하고 하는 그런 우아한 집이다. 이게 예배당이 맞는 표현이다. 근데 우리는 이제 무슨 무슨 교회, 무슨 무슨 교회 이렇게 하는데 무슨 무슨 예배당 하는 것이 올바른 표현이다. 이렇게 글을 써서 한 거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오늘 예배당 얘기는 다음 기회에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한점은 영원 무궁입니다. 15장 18절의 본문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영원 무궁. 영원하다는 거는 오랠 영자, 길 영자, 아주 오랜 시간이죠. 영원, 거리가 멀 원, 거리 멀 원. 이 시간이 멀은 것도 사실 원으로 써요. 먼 훗날, 시간적으로나 거리적으로나 먼 거를 원자. 그러니까 무자는 없을 무자에 궁자, 무궁, 다할 궁자, 다할 진자, 무궁무진하다. 무궁하면은 무궁화가 생각나죠. 그러니까 영원 무궁은 오랫동안 끝나지 않는다. 계속된다 그런 얘기죠. 그 무궁화 얘기를 한마디 말씀드리면 이제 무궁화는 우리나라의 국화예요. 우리나라에서 전에 국화가 없었는데 이제 국화라는 제도를 만들었는데 이 무궁화를 그 꽃은 무궁화 근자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근화라기도 하기도 합니다. 근화. 근이라는 이름을 쓴 우리나라 대통령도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근화 이렇게 됐고, 이 무궁화는 7월에서 10월 사이에 개화가 됩니다. 꽃이 피고요. 우리나라 이제 국화기 때문에 정원이나 학교, 도로변, 공원 이런 데 많이 심고 있죠. 지금 심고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나라 꽃이기 때문에 많이 봐라 해서 이제 심고, 이 진딧물이 과거에 문제가 됐는데 요새 개량종이 나왔대요. 그래서 이제 무궁화가 이 진딧물의 문제가 없어졌다 지금은. 예, 그렇게 됐고, 이 무궁화가 있는 나라가 한국, 싱가포르, 홍콩, 대만 이렇게 자란답니다. 예, 모든 나라에서 전부 다 무궁화를 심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특히 이제 잘 자라는 데가 조금은 자랄 수 있겠죠. 그렇지만 잘 자라는 데는 한국, 싱가포르, 홍콩, 타이완. 이 싱가포르, 홍콩, 타이완은 전부 다 중국계 금융 강국들이죠. 예. 그 일본은 우리가 벚꽃을 사쿠라라고 그러죠. 이거를 뭐 일본의 국화 아니냐? 근데 그게 아니에요. 일본은 국화가 없어요. 나라꽃이 없어요. 이것도 저도 물론 이번에 알게 되는데 일본은 벚꽃 사쿠라가 일본 국화다. 이게 잘못된 개념이고 일본은 국화가 없다. 예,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한자는 소고. 15장 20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이 소고는 작을 소자의 북, 드럼이라고 돼 있어요. 조그만 북을 소고라고 합니다. 소고, 소고치고, 예, 소고. 예. 그래서 큰 북은 또 대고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예, 작은 북은 소고라고 하는데 큰 북은 그냥 우리말로는 큰 북이라고, 뭐 한자어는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15장 21절 화답입니다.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더라. 화답하는 거는 이 화합할 화자에 대답할 답자죠. 화답해 준다. 어떤 사람이 말을 건네서 화답한다. 예, 그냥 반갑게, 예, 퉁명스럽게 대답하는 게 아니죠. 화답을 해줬다. 예, 자기도 거기에 호의적으로 답변을 해준 게 화답이죠. 자, 다음 한자는 순종입니다. 15장 26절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순종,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하고 나옵니다. 자, 여기서 순종. 이 순자는 온순할 순, 순할 순자, 종자는 따를 종자, 조칠 종자. 그러니까 순종은 잘 아는 것처럼 온순하게 고분고분 따르는 거죠. 주의 말씀을 고분고분 따르는 거. 이 순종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예, 우리는 이 순종하는 그런 신도가 돼야 되겠죠. 예, 목사님들 많은 말씀을 하시죠. 순종한다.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동물은 양이죠. 양. 주인한테 순종하는 동물이 양입니다.
또 양은 이제 사람의 말을, 주인의 말을 잘 알아듣는다고 그래요. 물론 이제 주인이 밥을 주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만, 그 주인을 잘 따르고 또 주인의 말을 잘 듣는 그런 동물이라고 합니다. 다음 한자는 종려, 종려나무에서 나오는 종려입니다. 본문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하고 나옵니다. 종려나무, 이 종려의 종자는 종려나무 종자의 려자는 종려나무 려자입니다. 이건 이제 음을 빌려온 거죠. 종려나무. 이렇게 해서 종려나무는 야작과 상록나무고요. 이 길이는, 높이는 3m에서 7m 사이. 시내반도, 시나이반도, 여기 오아시스 지역에서 많이 자라고 있고요. 이 나무는 건축용으로 쓰고 열매는 식용으로 한답니다. 이 나무가 이제 곧고 수려합니다. 그래서 영광을 나타내고 이 나무가 기쁨, 승리, 아름다움을 나타내기 때문에 기독교에선 상서로운 나무, 그런 나무의 개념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어요. 종려나무. 이 종려나무 하면은 왠지 좀 이렇게 성경 읽다 보면 기쁨을 주고 무슨 행사에 꼭 나오는 그런 나무죠. 예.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